아니 다음 판에 양채하자. 주 먼저 죽은 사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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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그렇죠. 양, 양채 갑시다. 오케이, 양채고. 먼저 죽은 사람 양채.
아!
근데 이거를 다 말을 하는 거야. 나 지금 엠포 먹었다냥? 이런 식으로 알았지?
오케이, 확인.
파밍하는 거 전부 냥으로 말하기.
그냥
진짜 자기가 걸릴 거 생각 못하고 막
늦었다.
양,
떠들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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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걸려.
양, 양채로, 양채 플러스 노예 합시다.
<laughs> 지붕에 올라갈라 했는데 미치. 아, 어떡해. 제발 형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여러분.
자, 한 번만요. 내 집에 한 스쿼드야. 아, 망했다.
아니야 사람 있었어.
한, 한 스쿼드인데?
사람 있었어. 사람 있었어.
너, 너 어떡해? 너, 너, 너 어떡하냐? 망했다.
없나?
레빌님 존버하지 마시고 싸우세요, 빨리.
<laughs> 내 바로 앞에 있어요.
존버 있다고 했어 아까.
잠시만요.
여러분 이 창에 사람 있나요 없나요?
뭐, 몰라요, 저.
있어요.
아니 살짝 있는데 왜 안 타지? 잠깐만.
여기서 싸운다.
아, 레빌님 왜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빨리 이리로 오세요.
아, 내 옆에서 싸우는데 못 나가겠다고요.
<laughs> 아니 이거 사프란다고 되나 와도 못 잡을 수가 없는데.
아, 내 근처에 발소리 계속 들려.
아,
아, oh yeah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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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파로 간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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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다 주인이래. 이리 와봐. 야야 이리 와봐. 머리 줘봐.
머리 좀.
네네네네네.
머리 머리 줘봐.
네네, 냥냥 가져가라냥.
머리 벗어 머리.
<laughs> 냥냥.
머리 벗으라고.
가져가라냥.
옷 다 벗으라고. 다 벗어 다. 머리도 벗어.
토비는 자유예요.
머리 벗으라고 머리. 이리 와.
<laughs> 아,
이거, 이거 지금 벨트 안 뺐는데? 벨트 안 벗는데요, 벨트?
머리 벗으라고 머리.
아, 머리가 안 벗겨진다냥.
왜 말 안 들어?
아, 머리 벗어 빨리. 어디?
야옹아, 빨리 차고에서 우리 픽업하러 와라.
알, 아, 아, 알겠다냥.
랩감전 되는데? 확률 높은데?
야 가야지.
차를 습득했다냥.
<laughs> 아, 어떡해.
동선 안 겹치게 머리 쓸게요.
알겠다냥. 오. 열었다냥.
<laughs>
토미도 먹었다냥.
그 아이템 먹을 때만 말하죠? <laughs> 아이템 먹을 때만.
가방 먹었다냥.
음.
이렉 가방 먹었다냥.
아 이거 하고 오버워치 해야겠다.
사백, 사백, 사배율 먹었다냥.
그 일회 가방 있다. 나 주면 돼. 갖고 자. 나 일 가방이거든.
삼 배율도 먹었다냥. 어, 삼 배율은 내가 써야 되네.
어.
에케이 먹는다냥. 개머리판 먹었다냥. 데킹 먹었다냥.
어, 개머리판 가져와요.
아, 아, 알겠다냥.
<laughs> 나이스.
그 데킥도 데킥도 좀 갖고 오고.
개머리판 게이드.
일단 다 갖고 와, 다.
베릴 먹었다냥.
오빠 난 스크스 필요해.
총 없나?
뮤턴트 먹었다냥.
내 엠십육인데 총 없나?
그, 지금 오빠라고 할 필요 없어요, 이제.
뮤, 뮤턴트 에이케이.
주, 노예, 노예.
레비라 이렇게 해야지.
음.
개머리, 개머리판 한 개 더 먹었다냥.
세 개 먹어놔, 세 개. 우리 세 명이니까.
맞아, 맞아.
좋다, 좋다.
빨리 스크스 갖고 와.
알겠다냥.
<laughs>
<laughs> 아, 어, 왜 이렇게 재밌지?
엠포 먹었다냥.
엠포 갖고 와, 일로.
아,
선수들이 나 놀릴 때 이런 맛이었구나.
여기 엠포 놔뒀다냥.
아니, 갖고 와. 여기로.
<laughs>
다린이 개머리판 필요해요?
아니야?
그럼 버릴게요.
저는 개머리판 하나면 됩니다.
일단, 어, 어, 뭐야?
야, 운전 똑바로. 이 사람 운전 난폭한데?
저 이 번으로 갈게요.
빨리. <laughs> 아니, 뭐야. 내 피 뭐야, 이거.
와, 이거 지금 주인이 다 아픈데 레빌님 지금 빨리 힐템 안 줘요?
아, 기, 기는 거야, 지금.
<laughs>
야, 자기장 오잖아. 빨리 운전해.
<laughs>
<laughs>
너무 웃겨.
아, 이거 뭐 뒤끝 있는 거 아니죠, 레빌님?
아, 없죠.
아이,
아,
운전한다냥.
설마.
방송인데, 방방바지.
에이, 아, 아니지.
아, 일부러 레빌으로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에이,
왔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야! 와, 이거 뭐냐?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 데리러 와주세요, 저기요. 데리러 와주세요.
이거 지금 게임이 끝날 때까지지.
이거 고의성 트롤이 있어요. 데리러 와주세요.
<laughs> 레드 존 제발 떨어뜨려주세요, 이건가?
아, 아니다냥.
<laughs> 그쵸?
실수다냥. 차 탄다냥. 차 운전한다냥.
그쵸?
바로 핑은 찍긴 했었었는데 바로 죽이셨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엉덩이 주실래요?
저기다냥. 저기다냥. 일 번이다냥.
일 번, 일 번.
잡았다냥.
나이스.
먹을 거 있어요?
네, 있어요.
전 없는데. <laughs>
살리러 간다냥. 살리러 간다냥. 일 번에.
집 갔어요, 집 갔어요. 예.
얘 기절 닦았어? 기절 확인했나?
확킬 안 했어요.
살리러 간다. 일 번에 있다냥.
와, 나 죽었다, 이거. 미안.
안 돼.
집 안에 있어요, 집 안에. 조심. 이 번 핀. 네, 거기서 창문 보이죠?
아, 확인.
둘, 둘, 둘. 집 안에 둘 들어가요? 아, 집 밖에 하나, 집 안에 하나?
하나 더.
집 밖으로 둘 다 나왔어요?
밖으로.
네, 둘 다 밖. 이 번 핀 쪽. 반응님 조심. 아까부터 내가 팝을 따이네. 아.
밖으로 하나 크게 된다, 크게 된다, 크게 된다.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다리님 오른쪽 돌았어.
나이스.
어우, 야.
후!
나이스. 앞에 보급 떨어졌어.
어디?
더블유만. 저기 보여요? 혹시?
네. 차 타면 어그로 걸리지 않을까?
저거 다 내, 저거 다 내 거다냥. 먹으면 주인이라도 친다냥.
먹고 가지고 와. 우리가 갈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싫다냥.
저 미쳤나? <laughs>
우와!
어?
이제.
화이팅, 화이팅!
아씨, 차탄 새끼 나와.
그니까, 아,
<laughs>
어, 저분 왜 이렇게 잘 쏴? 몬스터 케이에스지? 잘 쏜다. 안 돼! 벌써 노예가 끝날 수 없어!
온다.
빨리 다랭이 two stack이야!
온다.
살려야 돼!
아, 총알 한 발도 못 쐈어.
다랭이 못 살리겠다. 가까이 붙는다.
노예가 안 살려줬다.
이거 쌍보급이에요?
노예, 노예의 욕심 때문에 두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게
살아?
그리고 결국 본인도 죽었습니다.
뭡니까?
야, 이거 노예 세상 왔다. 나, 야, 양치 안 한다, 이제.
<laughs> 다 죽었대 주인들. <laughs>
열 명 안에 들면은 고를 수 있게 해주죠.
진통제, 진통제 먹을 때가 아닌데?
열 명 안에. 어때? 열 명 안에.
진통제가 먹을 때가 아닌데? 그렇지.
내가 자비를 베풀어서 열 명 안에 들면은 고를 수 있게 해주죠.
열 명 안에?
아유, 아유, 그건 좀 심하고, 다섯 명까지는 인정.
어. 아, 오케이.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괜찮다.
어, 다섯 명.
다섯 명까지는 인정. 저기 있네. 저기 약간 초록초록한 풀숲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못 쏘지?
와, 야, 안 돼!
오하!
안 돼! <laughs> 그, 제가 아무것도 말 안 했어요, 저는.
잘하네.
음, 잘한다.
와.
<laughs>
<laughs> 아, 개고수인데?
아, 너무 잘하신다, 진짜로.
잘하네.
와.
와, 역시 레빌님.
나는 오빠가 치킨 먹을 줄 알았어.
저도 치킨 먹을 것 같아요.
아, 자리 너무 좋다, 진짜.
예, 저기 자기장 아, 어, 거기, 자, 거기,
와, 아깝다. 와, 진짜 아깝다. 방금 너무 아까운데?
거기 자기장 아웃이에요, 근데 레빌님.
와, 여기 엎드려만 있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오빠 센스 봐.
와, 은신 진짜.
어떻게 여기 엎드릴 생각을 했지? 와, 진짜. 이거 아무나 생각 못하는 거다, 이가? <laughs> 와.
와, 진짜 센스가.
거의 프로다, 거의 프로, 진짜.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와, 어떻게 거기 숨을 생각을 하지?
와. 와.
와.
뭔가 기분이 더 나빠지는데?
와, 진짜 이제 아무도 모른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잘해요, 진짜로. 세 명 남았다.
와, 오빠 이거 치킨 각이야.
화이팅! 연막 있어요, 레빌님?
없어요. 없다냥.
으아, 어, 가야 된다.
하나 눕히고 들어가는 거 같다.
와,
저거 왼쪽 각 눕히고 왼쪽으로 도는 거 나쁘지 않아요.
봤다, 봤다, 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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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양각.
아,
아, 아깝다.
아, 세 명이 한
아, 이 등 갔다.
아, 까비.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오빠 너무 멋있었어. 오빠 너무 잘했어.
아깝다.